안녕하세요 여러분, 해옥채널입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잘들 계셨죠? 이번에도 우리 게발 선인장인데요. 와, 요즘에는 이제 날씨가 너무 시원하고 좋아서 지금 바깥에 이렇게 살짝 내놨답니다. 한 여름 동안 많이 고생들 했는데 우리 선인장들 바깥에다 내놨더니 더 싱싱해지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묵은둥이들 원종 게발 선인장입니다. 묵은둥이 원종 게발 선인장이고, 또 이쪽에 거의 뭐 이쪽에는 다 내놓은 거는 다 원종 게발 선인장이라요. 자, 이쪽에서부터 이쪽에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예, 게발 선인장만 이렇게 쭉 내놨답니다. 바람도 쐬줘야 되고 햇빛도 보여줘야 앞으로 이제 꽃을 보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바깥 바람도 이렇게 쐬주고 햇빛을 보여주기 위해서 내놨어요. 자, 그럼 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바깥에 세워놨던 거 이래 보시고요. 자, 이쪽에는 안에 있는 우리 개발, 가재발 선인장들입니다. 얘들은 가재발 선인장들이고 지금 꽃보기에서 지금 새 잎은 다 따줬기 때문에 이게 지금 예, 잎 끝쪽을 이렇게 만져보면 아주 탱글탱글하고 있어요. 꽃몽오리가 나오기 위해서 얘들이 지금 탱글탱글해 속에가 이렇게 만져, 만져보면은 속에가 딱딱하게 탱글탱글한 게 보인답니다. 자, 여기도 우리 가재발 선인장들이고요. 얘들도 지금 이렇게 끝이 만져보면 여기가 탕탕 통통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여기 만져보면 여기가 통통해요. 근데 얘들이 끝을 보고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면 여기가 끝이 탕탕 땡땡한 게 없으면 다 뜯어줘야 돼요. 다 잘라줘야 됩니다. 이게 이렇게 보면 이거는 여기가 이 끝이 이렇게 통통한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 따줄게요. 자, 이런 것들은 다 따줘야 되고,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이렇게 정말 연걸어 갖고 이렇게 요리 생긴 건 나눠야 돼요. 여기서 꽃몽오리가 올라오기 때문에. 자, 자, 이쪽으로 가면 여기는 지금 흰 꽃인데 지금 꽃몽오리가 지금 살살 나오기 시작했어요. 얘들은 정말 꽃몽오리가 지금 나오기 시작했는데, 예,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꽃몽오리가. 자, 이쪽에도 보면 여기도 지금 나오기 시작했더라고요. 이쪽에도. 예, 이거 여기는 흰 꽃이에요. 흰 꽃이 더 빨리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것도 역시 흰 꽃이고 이것도 흰 꽃인데 꽃몽오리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렇게 빨간 그 가재발 선인장은 아직은 꽃몽오리가 안 나왔고, 지금 이제 이 끝만 지금 이제 나오려고 그러는지 꽃만 지금 연그러가 이렇게 탱탱해졌어요. 자, 여기도, 여기도 보면은 또 꽃몽오리가 나오기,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꽃몽오리죠. 이게 꽃몽오리입니다. 이렇게 보면 여기 나오고 있어요. 여기가 꽃몽오리가.
자, 여기도 꽃몽오리가 여기도 나오고 있네. 자, 그럼 이제 여기는 우리 노랑 가재발 선인장인데 얘는 아직 꽃몽오리는 없고 끝이 보면은 이렇게 지금 탱글탱글해졌어요. 꼭 누르면은 여기 속에가 뭐 들어있는 것처럼 탱글탱글하답니다. 이제 곧 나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시고 아직까지는 꽃, 그 꽃몽오리가 나오지 않는 선인장들을 이렇게 살짝 잎을 살펴보시고요. 여기가 만져보고 여기가 탱글탱글하면 놔놓고 그게 그거 저기 탱글탱글한 부분이 없으면 다 따주세요. 그래야 빨리빨리 그 꽃몽오리가 나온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해옥채널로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